그때 날씨가 뿌옇고 그랬었다, 그지요? 그리고 뭐 어제까지도 뿌옇고 하더니만 오늘은 그래도 조금 낫습니다. 우선 우리가 집회를 하기 전에 서울 갔을 때 그 같이 했던 구호가 몇 개가 있습니다. 그거 몇 번 통일! 평화협정! 이런 거는 하자입니다. 통일! 하자! 사드공사! 하자 할 뻔했죠. <laughs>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동지는 한데 없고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제가 볼 때 그랬어요. 마을 촌 농촌에서 말 잘하면 거의 저 사람이 나중에 보면 사기꾼이래. 그래서 말 잘하면 사기꾼이 그랬는데 제가 말을 잘 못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요즘 참 보면은 TV 보면은 참 전직 대통령, 예, 두 사람이 가서 그 사람들이 집권할 때는 검찰을 믿지 누굴 믿냐고. 그렇죠. 자기 이번에 요새는 검찰 못 믿잖아요. 누구든지 내가 거짓말을 하고 정치인 대통령 하신 분 검찰 다 아닙니다. 절대 아닙니다. 10일, 20일, 30일, 예, 두 달 가서 증거 내면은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예, 멘트입니다. 그분들 하는 얘기는 나는 아닐수다. 검찰은 증거를 밝혀야 된답니다. 월급 받고. 예, 우리가 일제 36년 지배를 받았다는 그 말씀도 하시고 그 전부터 우리는 다 알고 있잖아요. 미국 때문에 원인이 6.25 사변 나서 그래 1000만 명이 죽었다는 사실을 그 하는데도 그 사람들은 미국이 있어야 산다고 참 불쌍한 영혼들이 됩니다. 그런 거 볼 때는 사람이 이게 각인된 게 참 굉장히 이게 어려운 것 같아요. 한번 각인되면은 절대 안 바뀝니다. 지금 나이 좀 되는 대로, 예, 박근혜가 저지른 재상이 만천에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대통령이고 여왕이고 중전마마고 왕으로 알고 있습니다. 참 부끄러운 사실입니다. 예, 그래도 우리는 그래도 대한민국을 이끌어가는 뜨거운 가슴을 가지고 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부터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곳에 출퇴근까지 또 사드 공사 관련된 물을 지금 넣는다고 지금 계속 지금 통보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지금 준비를 합니다. 안 그래도 우리 상실하고 걱정을 참 많이 했습니다만은 저들이 넣으려고 마음먹으면 우리가 막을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도 저희들 할 수 있는 모든 역량을 통해서 우리는 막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하튼 또 지금 곧 저희들이 지금 그 계속 대대적 근무를 쓰려고 그러다가 어제 실장님이 이틀 전에 통보를 준다는 뭐 얘기 있어서 아직까지는 조금 있는데 하여튼 저들이 공사 인부나 유류차나 미군들도 출퇴근하도록 뭔가 되면은 다 같이 한 마음으로 좀 막아줬으면 정말 고맙겠습니다. 자, 두서없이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36 남북 합의와 38 북미 협의가 전격적으로 발표되었다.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한반도 평화정세를 보며 이 시대 분단 정치의 마지막 희생자격인 성주 김천 원불교 등은 문재인 정부의 평화 발걸음에 환호하였고 박수를 보내었다. 오로지 미국을 위해 국민의 재산권과 생명권을 무시하고 법치국가에서 모든 법적 절차를 무시했다. 그리고 평화와 정의를 외치는 국민을 수천 명의 경찰을 동원해 세 차례에 걸쳐 짓밟을 수 있었던 북핵 미사일 위기가 멈추었으니 한반도 전쟁 위기의 시계와 함께 사드 배치의 시계 또한 멈출 것이라 믿었다. 그러나 국방부의 사드 배치 시계는 여전히 흐르고 있었다. 지난 3월 초 겨울내 중단되었던 사드 부지 공사를 4월 초에 시작한다는 천청병력과 같은 소식을 접하였고 3월 14일 기자회견을 통해 살얼음판 같은 한반도 평화정세에 망치질하는 사드 배치의 모든 절차를 중단할 것을, 특히 사드 부지 공사 시도를 중단할 것을 요구하였다. 이에 대한 청와대와 국방부의 답은 공사가 시급하나 현재 계획은 없다는 것이었고, 그와 함께 돌아온 답이 하나 더 있었으니 바로 수구 세력의 준동이었다. 작년 6월 12일 정권을 탈취당한 수구 세력은 문화일보 기사를 시작으로 정치계와 언론계 그리고 수구단체들까지 대대적으로 나서서 우리를 공격함으로써 현 정권을 공격하려 했다. 그리고 그제 중앙일보를 시작으로 어제 자유한국당의 논평까지 작년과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 이는 살얼음판 같은 평화 분위기에 우리 평화를 염원하는 사람들을 망치로 쓰려는 불순한 움직임이 분명하다. 지난 1년 동안 위해 결사 저지할 것이다.
나라가 국민을, 국민이 나라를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지 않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이야기했습니다. 국민이 나라를 이겨본 기억이 없을지는 몰라도 나라가 부당함으로 국민을 탄압할 때 국민이 단 한 번도 침묵한 적은 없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이 이기지나 지나 국방부의 부당함과 이 사드 배치의 부당함을 끝까지 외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구호로서 금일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들만 열심히 하고 사드 빼 이야기는 우리만 했습니다. 그렇죠? 왜합니까? 우리끼리라도 해야지. 또 해봅시다. 사드 빼. 사드! 공사 중단! 아하하, 공사 하지 마라 해야 되는 거지. 그럼 다시 공사! 사드! 공사! 우리끼리.
시의원 선거에 민중당 후보로 나온 이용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 아이의 이름이 이산하입니다. 이렇게 사드라는 괴물이 들어온 것에 대해서 반드시 우리는 이 사드를 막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길에 늘 민중당이 든든하게 함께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김천 주민 여러분, 그리고 전국에서 달려오신 우리 평화지킴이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 올 때마다 노동조합 투쟁조끼를 입고 왔는데 오늘 이렇게 넥타이를 메고 오니까 제가 너무 어색합니다. 좀 잘 어울립니까? 네. 고맙습니다. 먼저 저희 당이 지금 많은 당원들이 오늘 투쟁에 함께하지 못하고 있어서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 민중당은 지금 전국에 수백 명의 후보, 그런데 이런 시기에 우리 평화와 통일로 나아가는 이런 시기에 재를 뿌리는 이런 국방부의 작태에 분노를 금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 저희 후보들이 오늘 부지공사 재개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오늘 선거운동 일정을 파기하고 대구의 기자회견 그리고 오늘 소성리까지 와서 우리 주민 여러분들을 뵙고 함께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 왔습니다. 민중당은 공사 재개를 막아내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많은 당원들이 함께하지 못했지만
국방부의 지시에 따르는 기관이 아닙니다. 맞죠? 아, 저 경찰관이 대답을 해야 돼요. 국방부가 하라면 하는 게, 까라면 까는 게 경찰이 아니잖아요. 경찰도 자기 판단을 하는, 판단을 하고 그 일의 정당성을 봐야 되는데, 사드 지금 기지공사 그 명분 완전히 잃었는데 그 들여오겠다는 그 명분 자체도 문제였지만 그 명분조차 없어졌는데 그 공사에 만약에 국방부 협조를 요청하면은 반드시 거절하기 바랍니다. 당신들도 머리가 있잖아요. 예? 제발 여기 소성리 주민과 여기 연대하시는 사람들한테 야 가라 사드야 가라 사드가 됐으냐 오늘이 사드 뽑는 날. 하나 둘 셋 넷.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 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日本から来ました日本平和委員会韓国ピースツアーの一行です。
예, 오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희는 일본 평화위원회에서 온 한국 피스 투어로 매년 오고 있는 24명입니다.
1年前のピースツアーでもここを訪問し、皆さんと交流しました。
작년 딱 이맘때 왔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시는 어르신도 뵙고 교류를 했던 기억을 새삼 떠올립니다.
今年も参加した人がいます。
그래서 작년에 오신 분도 여기 또 계시고요. 작년에 안 오셨고 올해 처음 오신 분도 여기 계십니다.
皆さんとお会いできて大変嬉しく思います。
여러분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私たちは昨日はチェジュ島の環状村に行ってきました。
저희는 어제 제주도의 강정마을에 다녀왔습니다.
美しくて豊かな海を埋めて軍事基地を作る、こんなことは許せません。
어저께 본 저희 감회로서는 그 아름다운 해변을 다 메우고 거기에 군사시설을 건설하는 것에 저희는 도저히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日本でも沖縄で同じようなことが行われようとしています。
지금 일본 오키나와에서도 강정마을과 같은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環状村の平和を活動の皆さんと一緒に行動もしてきました。
그래서 어제 그 강정마을 분과 같이 이런 집회에 참가하고 왔습니다.
今日は皆さんとご一緒に行動したいと思います。
오늘은 여기 소성리 주민 여러분들과 함께 행동을 같이 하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日本でも青森県や京都で。
많이 했는데 좀 틀려도 좀 봐달라고 하십니다. 자, 오보에마제 사도 가고 평화오라. そして같이 미래 열자. 같이 미래 열자 이런 뜻이거든요. 또 하나 하겠습니다. 같이 미래 열자. 예, します. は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今話がありました。このサードと同じ京都にできましたエキスパンドレーダーの場所の写真です。こんな美しいが2013年に配備されました。
다 막아내야 되는데 어떤 때는 방해 공작이 너무 많습니다. 정부가 또 한다고 정부가 하는 건 모든 건 들어줘야 된다는 이런 강박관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잘못된 거는 분명히 잘못됐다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게 정부가 하는 것은 그래도 참아야 된다는 이런 여론도 있습니다. 그것을 뛰어넘고 우리가 전체 묶어내지 않으면 결국에 안 될 거라 봅니다. 지금 작년 우리가 15년도에 민주노총이 노동자 축구대회 평양을 갔다 왔습니다. 평양을 갔는데 거기 가서 만나보니까 여기 옆 동네 어른들하고 같이 동료들하고 얘기하는 거가 똑같습니다. 사상이니 뭐니 이게 없습니다. 하여간 만나보야지만이 사람이 이게 뭔가 이렇게 생각도 같이 맞출 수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만나야 통일해야 되면서 평양을 이렇게 갔다 왔는데요. 그때 백두산은 내 조국입니다. 한라산도 독도도 내 조국.